안녕하세요. 하얀동화 크리에이터 제입니다. 압도적인 안정성과 극강의 배터리 운용성을 앞세워 경쟁사에게 큰 한방을 날렸던 액션 4세대. 올해 그 경쟁의 마침표를 찍으려고 프로라는 이름을 달고 DJI 액션5 프로로 당당히 출시했습니다. 향상된 센서와 더 커진 배터리 용량 등을 앞세운 공격적인 마케팅과 광고 리뷰들이 올라왔었는데요. 어느 정도 잠잠해진 시점에서 소비자의 입장으로 한 달간 꼼꼼하게 사용해본 액션5 프로의 정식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액션5 프로는 새로운 액션캠의 표준이 되었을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액션5 프로의 장점은 1.3분의 1인치 센서를 잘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Quad Bayer 센서를 사용해서 동영상 촬영 시에 좋은 노이즈 억제력을 보여줬고 ISO 1600에도 상당히 준수한 결과물을 보여줬습니다. 평소에는 잘 사용하진 않겠지만 ISO를 최대값인 25,600으로 놓았을 때에도 심한 노이즈나 색이 틀어지는 것을 나쁘지 않게 잘 억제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고프로 13의 ISO 최대인 6400으로 놓았을 경우 그 차이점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작에서는 디지털 줌을 했을 때 화질이 많이 깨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액션5 프로에서는 어느 정도의 개선이 있었는지 전작처럼 눈에 띄게 화질이 떨어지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사진을 촬영할 때에도 Quad Bayer 센서를 활용해서 40메가픽셀의 높은 해상도 이미지를 포착할 수 있다는 점은 수중 촬영이나 극한의 날씨에서 액션캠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좋은 선택사항이지 않을까 생각되었습니다. Bitrate 부분에 대해선 단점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지만 촬영 모드에 따른 어느 정도 균일한 bitrate를 지원하고 촬영 결과물의 일관성이 있다는 점은 좋았습니다. 기본 색상은 액션2처럼 명도와 채도가 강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액션 4세대에서는 살짝 물이 빠진 느낌이었다면 이번엔 다시 강렬한 기본색으로 방향을 바꾼 것 같아요. 8비트, 10비트, 10비트 HLG, HDR, 10비트 D-Log M 등 일반 사용자부터 전문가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색상 옵션을 지원하고 있다는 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4K 120프레임에서도 HLG, HDR 지원을 하는 점도 눈에 띄었습니다. 로그 촬영 시에 색상을 확인할 수 있도록 컬러 복원 기능을 추가해서 편의성을 높여준 점도 좋았습니다. 장시간 촬영을 하셔야 하는 분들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합니다. 1시간 이상 촬영을 했을 때 섭씨 60도 이하로 유지되었으며 4K 24프레임으로 촬영을 했을 때 2시간 이상은 무리 없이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단점에서 다룰 bitrate 강제 조정 부분에 대해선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최신 펌웨어를 통해서 약간의 상승이 있었고 4K 60프레임으로 촬영 시에 110분 정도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이번엔 장점으로 남겨놓았습니다. 영상 화질보단 촬영 지속 시간이 가장 중요한 구매 요소로 생각되시는 분들께는 액션5 프로만큼 좋은 선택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여행 중에 구성품이 많아지면 촬영이 여행의 즐거움을 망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요. 그런 면에서 액션5 프로의 배터리 운용 방식은 정말 간결하고 직관적이며 편리했습니다. 배터리 보관 케이스를 통해서 충전을 할 수 있고 배터리의 충전 상태, 여분의 메모리 카드 보관, 휴대성, 고속 충전 등을 지원하고 있다는 점은 정말 편리했습니다. 거기에 카메라 본체를 통해서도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있으며 충전 중에 발생하는 열도 잘 관리되어서 고속 충전 후에도 별다른 문제없이 액션5 프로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배터리 용량은 전작보다 살짝 늘어난 1950A로 촬영 중에 배터리 지속성이나 소모되는 양을 보았을 때 반나절은 충분히 촬영하고 잠깐 쉴 때 고속 충전을 해놓으면 남은 일정을 마무리할 때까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타사 제품과는 다르게 사용 중에 배터리가 부푼 적은 아직 경험하지 못했고 안정성에서는 상위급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액션 시리즈의 장점 중에 하나는 마이크 성능이라고 생각됩니다. 거추장스럽게 어댑터를 달지 않아도 내장된 마이크로 목소리가 깔끔하게 녹음되었고 별도로 구매한 DJI 마이크 2와 연결도 매끄럽게 되었어요. 연결 후에는 이 연결 버튼을 누르면 녹화 시작 및 종료를 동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USB-C 포트를 통해서 외장 마이크와의 연결도 가능해서 손쉽게 확장해서 사용할 수도 있었어요. OLED 스크린은 주간이나 야간에 밝고 또렷하게 영상을 보여줬으며 터치감도 좋았고 조작 오류도 빈번하게 일어나진 않았고 전반적으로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화면을 뒤집거나 돌릴 필요 없이 전면의 화면으로 모니터링 및 촬영 메뉴 변경을 손쉽게 할 수 있었어요. 깊은 곳으로 다이빙할 때는 하우징 때문에 화면을 뒤집을 수 없기 때문에 전면 모니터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장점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익스트림 스포츠를 하는 분들을 위해서 수심고도 측정 센서를 탑재했으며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47.8기가의 내장 메모리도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그 외에 예약 녹화, loop recording, pre-recording, super night mode 등 전작보다 다양한 촬영 모드 및 소프트웨어 개선이 있다는 점은 구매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였고 2.7K 세로 비율 해상도로 인물 추적 기능을 지원하는 점도 개인 소셜미디어 크리에이터에겐 도움이 되는 기능이지 않을까 생각되었습니다. 북미에 한정될 수 있지만 직접 서비스를 경험하고 조사한 바에 따르면 타사 대비 AS가 빠르고 쉽다는 점은 높은 파손 위험에 놓인 액션캠을 사용하는 입장에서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액션캠을 사용하다 보면 조심하더라도 한 번쯤은 떨어뜨리게 되는데요. 콤보 구성으로 60만원이 넘는 제품이기 때문에 빠르고 쉽게 제품을 교환해주는 서비스 정책은 치열한 액션캠 시장에서 높은 경쟁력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많은 장점이 있는 제품이지만 언제나 그렇듯 실제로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부분들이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이번엔 개인적으로 느낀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고프로 12의 경우 가변 bitrate를 적용해서 균일한 화질을 얻을 수 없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번엔 의외로 액션5 프로에서 bitrate를 터무니없이 낮춰서 출시했습니다. 얼마 전 펌웨어가 있기 전에는 4K 24프레임의 경우 10비트로 촬영해도 평균 bitrate가 49.95메가비츠로 광고했던 최대 120메가비츠의 절반도 못 미치는 상황이었는데요. 초기 광고 및 홍보 영상에서 경쟁사보다 뛰어난 화질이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실상 그 예제를 보면 갸우뚱하게 만드는 결과물이었습니다. 이렇게 화질이 떨어지는데 경쟁사와 비교하고 압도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기엔 고프로 13도 가변 bitrate를 여전히 사용하지만 특정한 상황을 제외하곤 4K 10비트 24프레임으로 촬영 시에 기본 100메가비츠는 되었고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 높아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액션5 프로 리뷰가 늦어졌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bitrate 관련 펌웨어 때문이었는데요. 초기 제품 출시 때는 배터리 효율성이나 과열 문제를 의식해서 사양을 낮췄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최신 펌웨어를 설치하고 확인했을 때에도 광고했던 120메가비츠에는 아직 미치지 못했습니다. 가장 실망했던 부분은 슬로우 모션인데요. 펌웨어 업데이트 이후에도 4K 120프레임은 29.95메가비츠로 매우 낮았으며 화질이 떨어지는 것을 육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노을 지는 뉴욕의 하늘을 촬영했을 때 구름의 디테일이 많이 뭉개져 있었고 제대로 표현되지 않았어요. 함께 촬영한 고프로 13과 비교했을 때 그 차이점은 명확했습니다. 야간 랩스를 촬영했을 때 고프로 13과는 노이즈 처리나 영상 처리 결과물에서 기대에 못 미치는 수준이어서 아쉬웠습니다. 액션 4에서는 낮은 화소로, 액션 5 프로에서는 낮은 bitrate로 문제를 우회하는 방법은 많이 아쉬웠어요. 고성능의 배터리와 발열관리 성능도 좋은데 이러한 제약을 두는 것보다는 정면 돌파로 확실한 자리매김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액션 4에서도 야간 저조도 이미지 안정화 적용 시에 배경 분리 현상이 일어난다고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주간에도 유사한 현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처럼 나무가 듬성듬성 있는 곳에서 촬영했을 때 주간이었지만 분리 현상이 일어났으며 자전거를 타고 촬영하는 상황에서 고프로 13보다 잔떨림이나 잔진동이 영상에 더 빈번하게 담겼습니다. Super Night 모드를 지원해서 저조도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화질이 생각보다 많이 뭉개져서 4K로 촬영하고 1080p로 축소해서 사용하면 적절한 정도였어요. 일상이나 스포츠 두 가지 모드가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K 120프레임에서 손떨방을 지원하지 않는 점도 의외였습니다. 30메가비츠의 낮은 bitrate에서 손떨방도 빠졌는데 차라리 전작인 액션 4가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 고프로와 비교한 영상에서 색온도 센서를 탑재하고 있었음에도 현장의 색상과는 다르게 촬영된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노을이 지는 상황에서 고프로와 비교했을 때 그 차이를 심하게 느꼈습니다. 다이나믹 레인지는 좋을 수 있어도 색온도 인식 오류가 빈번하기에 현장의 느낌을 담고 싶은 분들께는 추가적인 색교정을 하셔야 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액션 2, 액션 3, 액션 4 그리고 액션 5 프로 각 세대를 거치면서 들쑥날쑥한 기본 색감은 색보정을 하기 어려운 초보 사용자분들께서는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되네요.
고프로처럼 max 렌즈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체 수평 고정 촬영은 필수인데요. 아쉽게도 이번 액션5 프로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2.7K 16:9 해상도에서만 수평 고정 기능을 지원하고 있어요. 피사체 추적 기능을 지원하고 있지만 이것도 최대 2.7K 16:9에서만 촬영할 수 있으며 추적 대상이 여럿이 있는 경우에는 선택을 할 수 없다는 점도 아쉬웠습니다. 포켓3에서는 인물이 아닌 단순한 피사체도 추적할 수 있었는데 액션5 프로에는 적용되지 않는 점은 아쉽네요. 설정 메뉴를 하나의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해상도, 프레임, 화면 비율은 하단에서 노출과 관련된 메뉴는 오른쪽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프레임에 따라서 디지털 화각에 제한이 있고 이미지 안정화 설정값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설정값들의 상호관계를 한눈에 볼 수 있다면 조금 더 편리했을 것 같아요. 설정 메뉴가 펴져 있지만 preset으로 다양하게 저장할 수 있었다면 수고스러움이 덜하지 않을까 합니다. 안타깝게도 47기가의 내장 메모리를 지원하고 있지만 preset의 순서를 변경할 수도 없고 이름도 변경할 수 없다는 제약은 이번 액션5 프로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었어요. 초점거리는 전작인 40cm에서 35cm로 조금 짧아졌지만 주걱 모양의 flare는 그대로 있었습니다. 렌즈캡 테두리의 디자인이 변경되었는데요. 잡을 수 있는 곳이 적당하지 않아서 탈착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어요. 그리고 ND 필터를 렌즈캡 뒤에 덮어 씌우는 방식으로 만들었는데요. 충격에 탈착될 수도 있고 본체에서 더 튀어나오게 되어서 파손의 위험도 높아 보였습니다. 두 개의 유리가 근접하고 있어서 ghosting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어 보였으며 물놀이나 습도가 높은 상황에서 습기가 유리 사이에 생길 수 있다는 점에서 선호하는 부착 방식은 아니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 2처럼 고프로 방식의 렌즈 커버 부착 방식으로 바뀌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석식 mount를 처음 도입한 것은 참신했지만 가장 많이 사용하는 quarter 20 스크류를 지원하지 않는 것은 실제 사용 중에 많이 불편했습니다. 여러 mount를 호환해서 사용하면 당장은 해결할 수 있지만 mount의 전체 길이가 늘어나고 충격 때문에 mounting 각도가 바뀔 수도 있으며 여러 부속 액세서리를 가지고 다녀야 한다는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정말 의문점이 드는 것은 mounting 케이스에서도 quarter 20 스크류를 지원하지 않고 수직 mount만 지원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마이크나 작은 조명을 부착할 곳도 없이 수직 거치만을 위한 액세서리는 DJI의 디자인스럽지 않다고 느껴졌습니다. 액션 3부터 재활용하고 있는 케이스의 문제점을 빨리 개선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신 펌웨어 이후에 녹화 시작 버튼이 전보다 살짝 느려진 감이 있어요. 빠른 녹화의 경우엔 여전히 빨라서 좋긴 했는데 기기를 켜고 끄는 시간이 최신 펌웨어 전보다 살짝 느려졌어요. 다음 펌웨어에서 개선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도 얘기했듯이 앱의 일부 권한을 제한하지 않으면 액션5 프로와 연결했을 때 영상이나 사진을 확인할 수 없었어요. 앱의 권한에서 cellular data를 꺼야만 촬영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는 아직도 DJI 미모 앱을 검색해서 내려받을 순 없었습니다. 그리고 메뉴는 한글 메뉴를 지원하고 있지만 음성 인식은 영어와 중국어만 지원하고 있어요. 명령어도 4개밖에 지원하지 않고 있는데 다른 언어도 추가해주면 더욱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경쟁사 제품은 다른 블루투스 마이크나 소형 짐벌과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지만 자체 생태계가 어느 정도 구축된 상황이라서 DJI 제품이 아니면 호환이 안 되던가 시장이 겹치는 것을 우려해서인지 제품의 사용 경계가 명확하게 내려져 있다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저조도에서 이미지 안정화 개선되었다면 이런 차선책을 찾을 필요가 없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어요. 솔직히 올해 조금 기대가 컸었던 것 같습니다. 액션캠의 새로운 표준이 될 것이란 예상을 했지만 홍보했던 스펙에 미치지 못하는 bitrate와 아직은 부족한 이미지 안정화, 그리고 색상의 구현이나 디테일을 제대로 잡아내지 못하는 영상 결과물을 보았을 때 혁신적인 변화는 계속 시도하고 있지만 아직은 그 발전 과정에 있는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물속에서는 모르겠지만 일상에서 정확한 색온도나 풍경의 디테일을 담고 싶은 분들은 조금 더 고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다른 하드웨어 부분에선 선두 자리를 매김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안정적인 장시간 촬영, 배터리 운용, 좋은 성능의 마이크와 자사 마이크와의 호환성 등은 안정적으로 촬영해야 하는 상황에서 액션캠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대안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영상을 주로 촬영하시는 분들은 액션4를 그대로 사용하시다가 다음 세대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액션5로 고해상도 사진을 촬영하셔야 하는 분들께는 괜찮은 업그레이드가 될 것으로 생각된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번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한 리뷰를 전달하기 위해서 제품 협찬이나 제품 광고 없는 리뷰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의 많은 응원이 있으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려요. 이상 하얀동안 크리에이터 제이였습니다.